안녕하세요. 엄마표 영어 하브루타 릴리쌤입니다. 오늘도 함께 영어 하브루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1강부터 꾸준히 함께 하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표현 같이 보겠습니다. 사랑이란 뭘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What is love? 사랑이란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조금 어색하죠? Love, 사랑, 혹은 희망, 행복. 이렇게 조금 추상적인 어떤 개념에 대해서, 그러한 단어에 대해서 구체적인 나만의 정의를 만들어 보는 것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한 대화문을 가져왔고요. 한번 대화문 먼저 듣고 오실게요.
What is love? My sweetheart, I love you.
What is love?
That's a great question. What is love?
Love is giving food.
Giving food?
I can give food when I only love.
자, 대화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엄마가 먼저 시작합니다. My sweetheart, I love you 라고 합니다. My sweetheart. 자, sweet, 달콤한. 여기 보면 heart, 심장이죠. 달콤한 심장. 다시 말해서 우리 아가라는 애칭입니다. 어이구, 우리 애기, 우리 아가. 이렇게 애칭이에요. I love you. 나 사랑해요. 우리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통 자기 전에 이렇게 많이 말을 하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네 엄마 나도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아이의 생각이 좀 많이 자라있나 봐요. What is love? 사랑이란 what? 무엇일까요? 라고 엄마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우리 엄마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칭찬으로 대답을 해줍니다. That's a great question. 정말 그거 great, 멋진 혹은 대단한 이런 뜻이겠죠? 정말 대단한 질문이다, 멋진 질문이다 라고 아이를 칭찬해주면서 What is love? 사랑이란 뭘까? 라고 우리 아까 우리 아이가 했던 질문을 엄마가 다시 되묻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로 하여금 사랑이 뭔지 생각해 볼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거죠. 이렇게 칭찬을 하고 되물어주는 것. 자, 그랬더니 우리 아이의 창의성이 살아납니다. 자, love is giving food 라고 합니다. Love, 사랑이란 giving food. 여기서 giving은요, 우리 give라는 단어 아시죠? give, 주다, 뭘 주다 라고 하는 건데 음식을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랑이란 뭐다? 음식을 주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관련이 있나요? 관련이 잘 없죠. 우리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은유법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laughs> 조금 진부한 얘긴 하지만 내 마음은 뭐다? 호수다. 내 마음은 호수요. 이런 거 시 한번 들어보신 적 있죠? 이렇게 보통 시에서 이렇게 은유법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전혀 관련 없는 두 가지를 연결해서 새로운 어떠한 의미를 만들어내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랑과 음식을 주는 것은 관련이 없지만 아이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은유법을 활용하고 있어요. 전혀 관련 없는 두 가지를 연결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게 창의성의 하나의 정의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시를 많이 읽어주고 이렇게 다양한 은유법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우리 아이들 창의성 함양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자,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giving food, 음식을 주는 것이라고 되묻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관계가 왜 그런지 궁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이야기합니다. I can give food. 나는 뭐뭐 할 수 있다. 우리 계속해서 표현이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음식을 줄 수 있어요. When I only love. 내가 뭐 할 때, 뭐뭐 할 때라는 뜻이죠. 내가 오직 사랑할 때만 음식을 줄 수 있다. 아, 내가 사랑할 때만 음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사랑이란 뭐다? 음식을 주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요렇게 우리 창의성이 가득한 <laughs> 대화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우리 대화문만 원어민 음성으로 공부하고 싶다 하시면 제가 대화 음원 영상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꼭 참고해서 같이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럼 강의 영상에서는 다음 하브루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하브루타입니다. 우리 대화문의 내용이나 상황에 관련해서 자유롭게 질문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여기에는요, 우리 질문이 어떤 질문인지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많은 질문을 떠올려 보는 것들, 우리 이런 것들을 우리 유창성이라고 하거든요. 다양하게 생각해 보는 거죠. 많은 양, 그쵸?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질문을 떠올려 보는 것을 중점으로 해서 질문 하브루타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같이 공부한 지문이 나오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하나만 가지고 와봤어요. 자, 우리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Love is giving food 라고 하니까 food, 음식을 주는 것. 근데 What kind of food does the child give? 라고 합니다. What kind, 여기서 kind라는 건 종류죠. 그래서 어떤 종류의 음식을 아이가 줄까? 역시 굉장히 디테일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냥 음식 주는 거구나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음식을 줄까라고 해서 한 번 더 깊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내용적인 질문 말고도 영어나 언어, 어휘, 숙어, 다양하게 질문해 볼 수 있는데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sweetheart. 요게 어떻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라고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달콤하니까, 달콤한 심장이라고 하니까 <laughs> 우리 어떤 아이가 자기는 엄마를 화나게 많이 한대요. 그래서 sweetheart가 아니라 자기는 spicy heart라고 하면 안 되냐고 <laughs> 물어봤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의 굉장히 기발하죠. 그래서 다양한 질문 이렇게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질문 하브루타 간단하게 소개했고요. 다음 하브루타 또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의 생각 하브루타입니다. 정해진 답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묻는 말에 서로 질문하고 대답. 다시 말해서 우리 짝을 지어서 엄마와 아이 혹은 아빠와 아이 이렇게 짝을 지어서 대화를 나눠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이렇게 대화문에 관련해서 어떤 지문을 가지고 대화를 깊이 있게 나눠보는 것. 이게 하브루타의 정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와 함께 이렇게 대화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대화문 한번 볼게요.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만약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If you love someone, what can you do for him or her? 자, if you love someone, someone 이라는 거는 누군가를 탁 지정한 게 아니라 불특정한 누군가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누군가라고만 쓸게요. 자, 그나 그녀를 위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라고 묻는 겁니다. 이게 조금 아이에게 모호해서 좀 어렵다라고 느껴지신다면 if you love your father, if you love your grandmother 이렇게 할머니, 아빠 이렇게 구체적인 사람을 지목을 해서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은 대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것도 있어요. When can you feel that you are loved? 자, 언제, when이라는 거는 언제죠? 언제 너가 you feel, 느낄 수 있니? 무엇을? That you are loved. 자, 여기서는 love라는 건 사랑하다지만 are loved 해서 비동사가 같이 붙으면 사랑을 하다가 아니라 받는 거가 됩니다. 사랑받는다는 걸 언제 느끼니? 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아이들마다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장난꾸러기 아이들은 엄마가 잔소리 없이 게임할 수 있게 해주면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낀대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보통 아이들은 이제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 때, 내가 한 말을 기억할 때, 내가 가고 싶은 곳에 데려가 줄 때, 그리고 가만히 안아줄 때 여러 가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언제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지를 한번 물어봐 주시고 그런 답변을 듣는다면 더 그렇게 많이 해주시면 우리 아이가 충분한 사랑을 더 느끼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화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 요거 조금 난이도가 있는 질문이지만 의미 있는 질문이 될 것 같아요. What would happen if there was no love in the world? 자, what would happen? 자, happen이라는 거는 어떤 일이 발생하다, 벌어지다 라는 뜻이죠. 어떤 일이 발생하다. 어떤 일이 생겨날까? If, 만약에, 그쵸? 만약에 there was no love, 사랑이 없다면, 세상에 사랑이 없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글을 써본 적이 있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상상력 발휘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사랑이 없다면 가족부터 없어질 거래요. 가족이 없어질 거고 가족이란 사랑으로 뭉친 존재죠. 그런데 사랑이 없다면 일단 가족이 없어질 거고 일단 자기가 이 세상에 없을 거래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멸종할 거다. 왜냐면 서로 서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기적으로 다 잡아먹을 거다. <laughs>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었어요. 자, 요런 식으로 우리 생각을 묻는 하브루타 같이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하브루타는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우리 표현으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아이에게 말해줄 표현입니다. 처음에 같이 했었죠? 사랑이란 뭘까? 어떤 추상적인 개념에 대해서 우리 아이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What is love? 사랑이란 뭘까? 자, 우리 그러면 What is love? 같이 해보시는 거예요. What is love? 이렇게. <laughs> 자, 여기까지 우리 같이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대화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What is love? My sweetheart, I love you.
What is love?
That's a great question. What is love?
Love is giving food.
Giving food?
I can give food when I only love.